특수한 익금 항목 중에서 유가증권의 저가 매입에 따른 이익을 보도록 할게요. 우리 아버지가 있어요. 아버지가 주식을 갖고 있는데 아들한테 아, 증여를 하면 증여세 최고세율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따라서 증여를 포기하고 어떡합니까? 아, 주식회사 무궁이라는 회사를 아들이 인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 주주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아버지는 이 주식을 우리 주식회사 무궁에게 아, 저가로 양도했어요. 이때 아, 이익수혜는 누가 보는 겁니까? 결국 최대 주주인 아들이 보는 거죠. 아, 이럴 경우에 요 저가 양도에 따른, 어, 이익에 대해서는 아, 우리 익금으로 보겠다 이겁니다. 결국 아, 세 가지 요건을 충족해야 돼요. 특수관계에 있는 개인으로부터 아버지는 주식회사 무궁하고 특수관계자가 되는 겁니다. 아, 유가증권, 유가증권에 한해서 저가 매입했을 경우 우리 매입 시점에 시가와 매입가의 차익을 익금으로 보게 돼 있어요. 아, 그것이 이제 특수한 익금 항목이 되는 거죠. 아, 그리고 우리가 아, 저가 매입에 따른 취득가액 산정을 보도록 할게요. 일반적으로 저가를 취득가액, 취득가액에서 매입했어요. 이때는 저가를 취득가액으로 봅니다. 근데 이러한 아, 우리 건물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상각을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아, 우리 아, 과세소득에 포함되는 거죠. 그리고 처분 시에 당연히 아, 그 차액이 과세소득에 포함돼요. 아, 다만 예외적으로 우리 유가증권의 특성상 이것을 결국은 나중에 유가증권도 처분하겠죠. 근데 이 회사의 유가증권을 처분은 거의 안 한다고 보시면 돼요. 따라서 미실현 이익을 조기에 아, 과세하겠다는 게 세법의 아, 취지입니다. 따라서 시가와 매입가액의 차액을 익금으로 오게 됐어요. 세 가지 요건은 충족해야겠죠. 특수관계에 있는 개인으로부터 유가증권을 저가 매입한 경우 시가와 매입가의 차액을 익금으로 보겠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겠죠.